진병영함양군수후보는 2022년 5월 26일 오후 3시부터 자신의 선거사무소에서 반박 기자회견을 했다. 진후보는 어제 25일 서춘수후보가 한 기자회견 내용을 반박하여 이렇게 말했다. 어제 서후보님께서 오후 늦게 기자회견을 열어 제가 네거티브와 고소.고발을 일삼아 선거를 혼탁하게 하고 진흙탕 싸움으로 끌고 가고 있다고 매도한 것도 모자라 제가 당선되어도 중대한 선거법 위반을 저질러 재선거해야 한다는 허위사실을 유포했다고 말하고 이는 상대 후보를 떨어뜨릴 목적으로 제대로 수사가 진행되지도 않고 있는 사항을 마치 법원의 확정 판결이라도 받은 것처럼 단정하여 허위사실을 유포한 것으로 명백하게 선거법을 위반한 것이라고 생각한다면서 작년 3월 31일 박카스를 경로당에 줬다고 하는데 그 당시는 고 임재구 도의원께서 불의의 사고로 돌아가신 뒤 재보궐선거를 열흘 앞둔 시점이라 선관위의 감시가 철저했던 시기라 사전선거운동을 했다는 것은 가당치도 않다고 잘라 말했다. 또한 우리 고향 청년들이 서후보를 지지한다는 동영상을 유포한 것을 고발했다고 해 청년들의 앞날을 망치려 한다는 것에 대해서 진후보는 영문도 모르고 흰 백지를 들어달라며 사진을 찍어간 뒤 본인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서춘수후보를 지지한다는 문구를 만들어 넣어 동영상을 만들어 유포했는데 왜곡하고 조작한 사람이 나쁜지 불법을 고발한 사람이 나쁜 것이냐며 반문하였다. 그리고 서 후보님께서 앞날이 창창한 고향 청년들을 진정으로 걱정하신다면 지금이라도 잘못을 인정하고 진정 어린 사과를 하신다면 고소를 취하할 용의가 있다고도 말했다. 이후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다.
존경하는 함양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깨끗한 선거문화 정착에 열정을 쏟고 계신 언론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너무나 참담한 심정으로 기자회견을 갖게 되었습니다. 어느 후보가 네거티브 선전전을 하며 허위 사실을 사실인 양 유포하고 선거법을 교묘하게 악용하는가 하면 아예 대놓고 무시하면서 국민들의 민심을 왜곡하려 하는지 냉정하게 판단해 주셨으면 합니다. 서춘수 함양군수 후보님은 어제 오후 늦게 기자회견을 열어 제가 네거티브와 고소, 고발을 일삼아 선거를 혼탁하게 하고 진흙탕 싸움을 끌어가고 있다고 매도한 것도 모자라 제가 당선되어도 중대한 선거법 위반을 저질러 재선거를 해야 한다는 허위사실을 유포했습니다. 이는 상대 후보를 떨어뜨릴 목적으로 제대로 수사가 진행되지도 않고 있는 사항을 마치 법원의 확정 판결이라도 받은 것처럼 단정하여 허위사실을 유포한 것으로 명백하게 선거법을 위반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서춘수 후보님은 이에 앞서 이날 오전 안의시장 유세에서도 똑같은 내용으로 저 진병영이 당선되어도 재선거를 해야 한다는 허위사실을 유포했기 때문에 저희 캠프에서는 허위사실 유포에 따른 선거법 위반 등의 혐의로 경찰에 고발했다는 것을 밝힙니다. 이후 열린 기자회견에서도 똑같은 발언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추가하여 고발하겠습니다. 저 진병영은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4년 전 진병영과는 다릅니다. 4년 전처럼 바보같이 당하고만 있지 않겠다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이번 선거는 깨끗하고 공정한 선거를 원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더티플레이를 하는 상대방에게 정면으로 맞서지 않고서는 선거에 이길 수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불법 선거운동이나 합법을 가정한 편법 선거운동에 단호하게 대처하고 있는 것임을 밝힙니다.
저 진병영 60여 년을 살면서 선거와 관련된 것 이외에는 단 한 번도 다른 사람을 고소 고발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4년 전 선거에서 경쟁 후보였던 서춘수 당시 후보 측으로부터 9건의 고소 고발을 당했습니다. 선거에 패한 후 6개월 동안 경찰과 검찰의 수사를 받아 9건 모두 무혐의 처분을 받았습니다. 변호사의 조력을 구할 수도 있었지만 제가 당당했기에 그 누구의 조력도 받지 않고 제가 하나하나 변론해 모두 무혐의를 받은 것입니다. 4년 전 악몽이 다시 떠오르는 것 같아 저는 어젯밤 잠을 제대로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도 제가 여론조사 등에서 앞서가자 온갖 음해와 유언비어로 저를 무참히 짓밟았다는 사실은 국민 여러분도 잘 아실 것입니다. 서춘수 후보의 주장이 허위이거나 과대포장이라는 것을 조목조목 밝히고 싶지만 시간도 너무 많이 걸릴 것 같고 언론에 대한 꼬박꼬박 따지는 것 같아 몇 가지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집요하게 퍼뜨리고 있는 일명 안의면의 한 경로당 박카스 기부 사건입니다. 그들은 제가 작년 3월 31일 100병이 들어가는 박카스 큰 박스를 하나 들고 안의면의 한 경로당에 찾아가 잘 부탁한다면서 주고 갔다고 합니다. 국민 여러분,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 당시는 고 임재구 도의원의 불의의 사고로 돌아가신 뒤 공석으로 있던 우리 함양군 경남도의원 보궐선거를 열흘 앞둔 때입니다. 선관위와 경찰에서 선거법 위반에 대한 감시가 지금처럼 철저했던 시기입니다. 1년 뒤에 치러지는 군수선거에 출마할 사람이 하필이면 이 시기에 그 큰 박스에 상자를 들고 경로당을 찾아가 사전선거운동을 했다는 것이 가당키나 한 말입니까? 제가 바보입니까? 등신입니까? 또 제가 박카스 박스를 들고 갔을 때 경로당에 어르신 8분이 계셨다는데 당시 우리 함양군에도 코로나19 방역수칙에 따라 사회적 거리두기 1.5단계 상태가 유지돼 5명 이상 집합이 금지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5명 이상 집합을 금지했던 기간에 이 어르신들 8명이 계셨다면 어르신 1인당 과태료 10만 원을 물어야 하는 처지가 됩니다. 고발의 증거라는 게 고작 박카스 상자 위에 고발했다는 분이 적었다는 제 이름과 비슷한 지병연이라는 이름과 받은 날짜 같이 계셨다는 어르신들의 명단이라고 하는데 이 또한 실물이 아니라 사진을 찍어두었다 합니다. 1년이 지나 제가 군수에 출마하니까 고발했다고 하니 제가 박카스 박스를 전달하는 사진도 아니고 박카스 박스입니다. 국민 여러분, 누군가가 박카스 상자에다가 박카스 상자 같은 또 어떤 물품 박스에 서춘수라고 적어 사진을 찍어 고발한다면 선거법 위반한 중대범죄자가 되는 것인지, 그렇게 된다면 서 후보님이 저에게 요구한 것처럼 후보직을 사퇴할 건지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너무나 어처구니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는 지난 선거에서 패하고 난 뒤 일상적인 생활을 하면서 양복 정장을 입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제가 양복 정장을 입고 박카스 박스를 들고 왔다는 진술을 하는 것은 지난번 서울시장 보궐선거에서 오세훈 시장이 생태탕집에 페라가모를 신고 다녔다느니 백바지를 입고 왔다느니 하는 것과 무엇이 다른지 모르겠습니다. 또 이 건과 관련해 고발 사실을 최초로 보도한 우리 지역 한 언론은 어떻게 그렇게 빨리 알았는지, 또 추가 고발한 사실은 서춘수 후보는 어떻게 하루 만에 아실 수 있었는지 의문을 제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언론이 어떤 언론인지, 어떤 보도를 하는지, 누구를 위한 보도를 하는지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기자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두 번째, 우리 고향 청년들이 순수한 마음에서 서춘수 후보를 지지한다는 동영상을 만들어 제가 그들을 고발해 청년들의 앞날을 망치려 한다는 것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친구들은 서춘수 후보님이 말씀하신 대로 앞날이 창창한 우리 함양의 청년들이며 후배들입니다.
저도 마음이 아픕니다. 하지만 영문도 모르고 아무것도 없는 흰 백지를 들어달라며 사진을 찍어간 뒤 본인의 의사와 전혀 관계없이 서춘수후보를 지지한다는 문구를 만들어 넣어 그 순수한 청년들의 뜻을 왜곡하고 조작한 책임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그것을 보란듯이 페이스북에 올려 선거에 이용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저는 분명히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후야 어찌되었건 이렇게 피해를 당한 우리 청년들에게 서 후보님이 공개 사과하고 후보직을 사퇴하라고 요구했고, 그렇지 않으면 법적인 조치를 취하겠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서 후보님은 단 한마디 사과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잘못을 저지르고 그것을 이용해 놓고도 사과조차 하지 않는 사람이 나쁜 사람입니까? 아니면 불법을 고발한 사람이 나쁜 사람입니까? 서 후보님께서 앞날이 창창한 고향의 청년들을 진정으로 걱정하신다면 지금이라도 잘못을 인정하고 진정어린 사과를 하신다면 저 진병영 얼마든지 고소를 취하할 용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로컬푸드 횡령 의혹 사건과 관련하여 저를 허위사실 유포로 고발했다고 하는데 당시 제가 기자회견을 한 뒤 서 후보님을 대신해 부군수님이 해명하는 기자회견을 하셨습니다. 그 해명 기자회견에서 지난 10월쯤 횡령 사건을 인지했다고 하면서 경찰에 고발한 것은 12월 초에 했다 했습니다. 이는 횡령 사실을 확인하는 즉시 고발해야 하는 공무원의 직무 관련 범죄 고발 지침을 정면으로 위반한 것이고, 횡령 사건이 이미 벌어져 감사원 감사까지 받고 있으면서 무엇이 허위사실 유포라고 저를 고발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처벌을 받을 일이 있다면 어떠한 처벌도 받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직원 채용 과정을 보면 일반적인 상식에서 훨씬 벗어나 있습니다. 뭐가 그렇게 긴급을 요하는 채용인지 이해할 수 없지만 2019년 5월 30일자로 공고한 6월 3일, 4일 달랑 이틀 동안 원서를 접수받아 5일날 면접을 거쳐 7일 최종 합격자를 발표했습니다.
더 가관인 것은 우편이나 인터넷 대리 접수는 불가하다는 조건으로 본인이 직접 방문해서 접수하도록 접수 방법도 제한했습니다. 공고 즉시 채용 사실을 알았다고 하더라도 공고기간 나흘 중 이틀은 토요일, 일요일이었습니다. 경력증명서 등 구비서류를 갖추는 것도 빠듯한 시간입니다. 과연 이런 채용 절차가 공정한 것인지 국민 여러분께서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내용들은 구차하게 나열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어제 서 후보님이 기자회견 내용과 관계없이 이것만은 재차 묻겠습니다. 지난 20일 선관위 주도 KNN-TV 토론회에서 서 후보님과 관련된 경천동지할 사건과 측근 일감 몰아주기에 대해 함양에 올라가서 확인해보고 입장을 밝히겠다고 하셨는데 지금까지 가타부타 말씀이 없습니다. 어제 기자회견을 하신다고 해서 경천동지할 사건에 대해 입장을 밝혀줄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기대와 달리 상대 후보인 저를 흠집내는데 몰두하시는 것을 보고 불리한 판세를 뒤집어 보려는 의도 외에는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어서 무척 안타까웠습니다. 먼저 경천동지할 사건이 무엇인지 다시 여쭙겠습니다. 최근 서 후보님이 군수님으로 계실 때 청원경찰 채용과 관련하여 돈이 오갔다는 소문입니다. 사실 여부를 확인할 필요도 없고 서 후보님 본인이 누구보다 잘 아실 텐데 시간 끌게 하지 마시고 사건의 전말을 밝히고 후보직을 사퇴할 용의는 없는지 묻겠습니다. 또 하나는 측근의 기준이 무엇인지 잘 모르겠다 이런 말씀 하시지 마시고 함양군이 40여 건의 공사를 한 사람에게 수의계약한 사실이 있는지 없는지 말씀해 주시고 4년 전 공약하셨던 수의계약 상한제가 제대로 지켜진 것인지 밝혀주십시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기자회견에 응해주신 언론인 여러분, 누가 네거티브를 하고 누가 유언비어를 퍼뜨리며 돈선거, 부정선거의 진흙탕 싸움으로 몰고 가고 있는지 판단해 주십시오. 제가 면을 다니면서 많은 유권자들에게 직접 들었습니다. 서춘수 후보 측에서 금권 선거를 하고 있다는 말을 수도 없이 들었습니다.
이런 부정선거, 혼탁선거를 하시는 분이 저를 두고 네거티브 하시는 것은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 진병영 4년 전과 같이 당하고만 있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허위 사실이나 단순한 의혹에 근거해 상대 후보를 흠집내려는 약의 짓은 하지 않겠습니다. 상대 후보 측에서 위법한 사항이 있으면 정당하게 저희 캠프에서 위법 고발 조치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에 참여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 바쁜 일중에 이렇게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주관함양의 최경희입니다. 지금 논란되고 있는 박카스 건에 대해서 질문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거기에 관련해서 그러면은 지금 후보님이나 이 관계자들이 조사를 받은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근데
없습니다. 조사받은 적은 없습니다.
그럼 경찰에 이게 접수되지 않았나요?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경찰에서 아직 저희한테 통보한 사실이 없습니다.
근데 이 시간이 상당히 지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럼 이게 대해서는 지금 현재 후보 측에서 확인된 바가 없다, 그죠?
네, 없습니다. 지금 서춘수 후보님 쪽에서 얘기하는 얘기들을 저희가 들은 겁니다.
네네, 잘 알겠습니다.
제가 아까 저를 허위사실 유포로 고발했다는 로컬푸드 부분에 채용 공고, 최종 합격자 공고를 제가 다 봤습니다. 내용은. 근데 정말 저를 허위사실 유포로 고발해 주신 건 내가 감사하게 생각하겠습니다. 끝까지 파헤쳐 보겠습니다.